예수님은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다가 중간에 일어나셔서 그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씻어주십니다. 자기를 배신하는 가룟 유다의 발까지 다 씻어주셨습니다. 이거는 사랑의 행위인 거죠. 제자들을 전부 씻어주시고 다시 식사를 하시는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이제 팔기 위해서, 체포하기 위해서 밖으로 떠났다는 겁니다. 배신자 유다가 밖으로 나가니까 예수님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 받으셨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해갖고 밖으로 이제 나갔습니다. 그걸 보면서 이제 예수님 앞에는 죽음밖에 없어요. 모든 걸 이제 내려놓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이렇게 예수님 인생을 100% 하나님이 주관하게 되는 그것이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뭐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우리한테는 굉장한 위기, 큰 위기인데 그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제는 일을 해야 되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100% 하나님 뜻대로 주관할 수 있는 시간이 왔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시간이 지금 눈앞에 와 있는데 그때까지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가 안 돼요. 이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보면은 제대로 안 되어 있습니다. 부족해요. 연약합니다. 서로 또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떠나면서 이 제자들 위해서 남겨주신 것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가 영광이에요. 영광. 이제는 뭐 더 이상 아무 방법이 없는 이걸 영광이라 그래요. 그때 하나님이 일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나를 100% 주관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주신 것이 사랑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냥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영광을 경험한 그때부터 반드시 되어지도록 하는 계명이 새 계명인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또 순교하잖아요. 자기 것을 다 주는 삶을 살다가 순교하는데 왜 순교하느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사랑했어요. 그것이 전부 재료가 돼갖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 약속대로 천국의 12보좌에 앉는 영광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의 계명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의 영광스러운 환경이 자꾸 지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영광스러운 집을 하나님이 지을 수 있도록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일을 하고 사랑의 계명을 지켜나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